옛날 어느 마을에 노름에 환장한 춘복이라는 사내가 있었다. 그러던 어느 날 춘복이가 똥줄 탄 표정으로 집으로 들어오자 이를 본 그의 마누라 금자가 묻는데,
아니, 당신 얼굴이 왜 그렇소?
부인, 이제 우리 어떡하면 좋소?
왜 그러시는 것이요?
그러니까 그게 내가 딱 한 판만 하려고 했는데 글쎄 하다 보니까 집에다 소에다 전부 다 날려먹었소.
아니, 뭐라고요? 당신 이제 노름 끊었다고 하지 않았소? 또 병이 도진 것이요?
정말 미안하오. 내 그냥 구경만 하려고 하다가 딱 한 판만 한다는 것이 그만 다 털렸소. 사흘 안에 안 갚으면 당신부터 해서 아이들까지 다 노비로 넘겨버린다고.
아이고, 내가 못 살아. 어떡하려고 그랬소? 이제 어떡하오?
정말 미안하구려. 내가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소.
정말 방도가 없는 게요?
거시기 그게 하나 있긴 한데
무엇이요? 빨리 말해보시오.
내가 돈 갚아야 되는 그 인간이 바로 비단장수 최노인인데, 그런데 최노인이 당신을 예전부터 마음에 두고 있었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하는 말이 그 인간한테 딱 20번만 해주면 된다고. 그러니까 그 밤에 하는 거 그 말이야.
아니, 뭐라고요? 그게 말이요, 방구요. 그 노인이 노망났나? 그리고 당신은 그게 마누라한테 할 소리요?
부인, 눈 딱 감고 20번이면 돼요. 한 번에 20냥으로 쳐준다고. 안 그럼 우리 가족 다 노비로 팔려가야 한다고.
이때 부엌에서 둘의 대화를 듣고 있던 춘복의 어미가,
아니 뭐라고? 이 못난 놈아, 제 버릇해 못 준다더니 또 노름을 해. 그리고 20밤을 보내라니 그게 어멈한테 할 말이냐 이놈아.
아이고 어머니, 잘못했습니다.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.
그래 이놈아, 그건 그렇고 비단집 최노인이라고 했지?
네 엄니, 그 양반이 엄니도 잘 안다고 하더라고요.
이에 잠시 생각하던 엄니가.
그래, 그렇담 걱정하지 말거라. 이 어미가 10년 전에 이미 다 해결했다.